마지막 격국용신 중에서 격국용신에서 마지막인 정인 편인을 해야 되는데, 그동안에 우리가 해온 거 한번 발자취를 한번 해볼까요? 권록격, 월겁격, 예, 양인격, 예, 식신격, 상관격, 아, 많이 했네.
양인격, 식신격, 상관격, 정재격,
예, 편재격,
정재격,
예, 정재격, 예, 뭐 편관격, 예, 정관격.
편관격, 정관격,
오늘 할 거, 뭐 편인이든 뭐 정인 앞에서 편인격하고, 예, 정인격. 참 이제 오늘 마지막에 돌아다녀요. 자, 오늘 할 편인격, 정인격. 사실은 격국용신에 이렇게 보는 입장에서 일반인들도 격국용신으로 우리가 볼 수 있지만, 특히 여러분들 꼭 그걸 참고를 하세요. 앞으로 고수반열에 올라오고 이렇게 좀 하면은 좀 특별한 게 좀 더 있어야 되겠잖아요. 예, 이 격국용신은 이 사업인한테, 사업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더 격국용신을 좀 더 제가 공부하고 또 인삼실형 좀 해보고 이렇게 쭉 해왔을 때 일반인도 격국용신을 잡을 수 있지만 사업인들한테 하나의 어떤 그릇을 좀 더 표현할 수 있었다. 그렇게 지금 오늘 그냥 편인 정인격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리네요. 아, 이게 이제 뭐 자평진전에 뭐 심효첨이라든가, 자평진 평주 뭐, 나오는 설하고 에서 나오는 그 평주라든가, 아무튼 자평진전, 이 자평진전에서는 이 격국용신을 아주 다루고 아주 수준 높게 다뤄놔서 아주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로지 뭐 월지에서만 격국용신을 잡는다까지 아주 나오고 아주 세밀하게 지금까지 쭉 해왔어요. 아, 그래서 이제는 이 정인격이든 뭐 편인격이든 이 자체의 어떤 사주에서 정인이 천간에 투출투간이 돼 있느냐, 편인이 천간에 투출투간이 돼 있느냐에 따라서 정인 편인으로 나누는데, 이 자체를 격을 빼놓은 상태, 어떤 정인과 편인은 결국 인성에서 나왔다 하는 거. 지금 우리 <clears throat> 저쪽에 곡성읍의 그 뭐야 사주 명리학 그 평생학습에서는 지금 그 우리가 십성을 좀 하면서 이제 걸음마를 하고 있는데, 이 인성이라고 하는 거는 이미 다 뭐 여러분 다 모르는 사람 없을 거라면 다 한단 말이에요. 하는데 그래도 좀 더 리바이벌 좀 저한테 배우는 그 관법 비법을 좀 들으시면서 이렇게 조금 진도하고, 오늘은 편인과 정인을 좀 섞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중요한 것만 요청을 하겠습니다. 그 인성이라고 이렇게 하면은, 예, 나는 우리 그 뭐라 할까, 사주는 꼭 이 십성은 환자를 좀 쓰라고 했어요. 예, 이게 이제 도장인이라고, 도장인. 도장인을 가진 어떤 인성의 별 이름을 우리가 얘기했어요. 인성은 뭐야? 항상 이거는 뭐 우리는 뭐 외우지 않으면은 또 이거를 그림 그리로서 이것이 없으면은 십성에 있어서는 죽은 시체죠. 이걸 아무리 알아도 이거를 이용하고 쓸 수 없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기서 해답이 다 있거든요. 여기서 해답이 다 있는데 이 원리만 이거 터득해서 정말 통변할 수 있으면은 사주 60, 70%를 다 해먹은 거예요. 다 한 거라고 봐요. 이거는 생이고 이건 극. 이 자체 이거를 어떻게 설명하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사주 팔자의 그 해석 통변을 해 들어가고 모든 인간의 입장에서 생리병 다 들어가 있다고. 여기에서 이 십성을 공부한 상태에서 플러스 12운성 플러스 12신살 이거까지 딱 한 묶음으로 그냥 막 돌려대면은 사주 반열이 상당히 좋죠. 여기다가 뭐 우리가 당연히 생극제화, 또 우리가 지지에 나오는 합충회합이라고도 하지만 합충형, 파, 해, 원진, 기문, 이러한 지지에서 일어나서 움직이는 거를 해석하고, 천간에서 생극제화로 움직이는 거를 해석하고, 이 십성의 꽃, 십성의 육친을 움직이는 거하고 12운성, 12신살, 사실 요것만 잘 이용하면은 기흉을 뺄 수가 있다고. 기흉을. 그거를 못 빼서 그렇고, 얇다 보니까 이 짧고 힘들어서 그렇지. 그래서 이것이 10년, 20년 죽을 때까지 이거를 계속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변수를 움직여가면서.
그래서 오늘 이제는 이 인성에 대해서 하는데, 인성은 금방 얘기한 대로 정인과 편인으로 나누더라. 정인은 이 비겁을 생을 해주는 거다. 그냥 이 정도로 알아야 된다고. 생일을 해주는 거고, 또 인성으로 봤을 때는 관성이 인성을 생해주고, 재성이 인성을 극하고, 인성이 식상을 극하고, 이러한 이렇게 딱 빠져나오는 게 갈비처럼. 인성에 대해서 파고드는 거는 요 비법, 요걸 가지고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편인격 입장에서. 그러면 기초적으로 당연히 정인이라는 거는 나를 생해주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양간이면은 정인도 편인도 양간, 내가 음간일 경우에도 편인도 음간. 그런데 내가 양간일 때는 정인은 음, 내가 음일 때는 양. 이렇게 생해주는 음양이 틀린 거를 정인이라 편인다. 우리 기초, 아주 십성의 처음 기초를 배울 때 아주 이렇게 해갖고 들어왔어요. 거기에 들어오면서 이 정인과 이 편인의 이 자체의 우리가 뜻은 육친으로 보면은 모친, 엄마다 이거예요. 어머니다 이거예요. 어머니, 어머니다 이렇게 우리가 배우고 있다고. 그렇게 하고 이 인성이라고 하는 거를 보통 인수라고도 해요. 이 국법에는 다 인수로 인수법, 인성, 인석격, 인성격, 인수격 이렇게 인수격도 많이 써요. 똑같은 말이에요. 그 인수라는 것은 한자로 보면은 이렇게 도장인이고, 수는 우리의 실사자에다가 이것이 끈수예요. 끈수, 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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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 이게 우리가 그 뭐 옥새 같은 거 있잖아요. 옥새 도장 같은 거를 보면은 그 옥새 한번 그 조선시대에서 한번 내가 그 사진으로 여러분 뭐 요새는 얼마 좋아요. 뭐 두드리면 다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서 뭐 아주 뭐 어마어마하게 이 도장도 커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뭐 대한민국이든지, 아니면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기다가 무슨 왕 그런 어떤 그 표시가 있겠죠. 이런 어떤 아주 해서 그래가지고 여기에 구멍이 뚫렸는데 이 액세서리가 진짜 액세서리가 너무너무 여기에 나온 이 해서 막 이게 금줄로도 돼 있다고 아무튼 좀 어마어마한 이렇게 쫙 돼 있어요, 그림이. 예. 요게 요거래요. 요것이 요거고. 도장. 옥새. 뭐 옥새라고도 하고 뭐 하더라고. 옥새. 도장. 그러니까 임금님 도장이지, 임금님 도장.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인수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도장이라는 그 자체의 힘, 파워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도장이 찍힌 어떠한 문서에 대통령이든 뭐든 국가에서 뭐라고 도장을 꽝 뭐가 찍었다. 사형 문구라든지 아니면 뭔가 이 어명에 대한 도장이 찍힌 여기에서 하라는 대로는 다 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쉽게 하면은 국가의 원수, 국가의 어떤 그 대통령, 국가의 원수가 인정해주는 도장이다 하면은 국가 문서 아니에요. 어머 크죠. 이것이 이제 개인적으로 된다면 개인 문서, 아니면 뭐 부동산 같은 입장에서는 하면 계약 문서, 도장이 꽝 찍혀야지. 암만 뭐라 해도 공인중개사 도장 찍히지 않은 거는 다 가짜 문서 아니에요. 이렇게 중요한 것이 인성, 인수더라 그래요. 인수. 그래서 이 도장 인자가 그래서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정자는 뭐고 편자는 뭐냐, 여기서 그냥 구분을 조금 조금씩 해줘야 그냥 그 초보보다도 깊죠. 그래서 이 인성, 인수, 인수라고 하는 그 똑같은 것은 우리는 육친으로서는 일단은 엄마라고 해. 거기서도 이제 우리가 조금 더 세분화시킨다면은 이거는 나는 뭐 친엄마, 친모, 요거는 양모, 계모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똑같은 엄마라도 왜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그렇게 하느냐 하는 거는, 사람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마, 우리는 아빠잖아요. 우리 남자는 아빠라고 하고 엄마는, 여자는 엄마라고 하잖아요. 양심의 손을 걷고 얘기를 하면은 잘못하면은 왜곡돼서 손가락질 받아요. 진실을 얘기하면은. 부모들은 자식을 다 사랑해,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뒤에서 비판 안 받아. 안 받아. 근데 진실로 어떤 사람이 에이 그래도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자식 어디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불평타당해. 근데 어떤 사람이 진실로 아니야, 열 손가락 깨물어도 아픈 사람이 있고 안 아픈 사람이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왜곡돼. 어우, 저 부모가 뭐야? 부모가 아닌가 봐. 왜? 나도 <laughs> 고백을 이런 자리에서 하기가 그런데 한다고 하면은 자식도 키울 때 하고 이렇게 봤을 때 아들, 딸의 날인데, 뭐 이거 나가면 어떡하나? 이 딸이 더 좋아. 용돈을 많이 줘. <laughs> 이게 나의 진실이야. 그러니까 이 모태는 맞는데 살아오게 보니까 틀리더라. 있어. 있다고. 그래서 이 모친이 내가 지금 왜 그런 거냐, 정인과 편인을 좀 구분시켜 주려고 하는 것뿐이야. 이 정인은 조건 없는, 부모가 자식한테 도와주고 생을 해줘. 생해주는 거는 엄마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서. 근데 이 인생에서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있지. 예. 근데 무로 그런 얘기도 있죠. 이 세상에 공짜 있어요, 없어요? 있다고 절대 생각하지 마요. 없다고 봐야 돼요. 공짜폰, 저도 공짜폰에서 한번 사기를 당했어요. 공짜폰이라서 딱 들어가서, 아, 공짜폰이 뭡니까 했더니 뭐 썼냐고 그래서 그 당시 SK에서 오래 써서 오래됐잖아요. 나는 좀 무전기 만처럼 SK를 쓰고 다녔던 사람인데, 그러니까 호구 잡은 거야. 이렇게 하는 입장에서는 뭐든지 여기 있는 걸 그냥 다 줄 테니까 그냥 가입만 해달라고 하더라고. 그래 나는 몰랐지. 그래서 그래 하고 뭐 금액도 막 엄청 싸고 막 그래가지고 쓰다가 한 달 만에 가서 사장님 진실을 밝히셔야지 이렇게 장사하시면 안 돼요. 저는 이런 뜻도 모르고 뭔지 모르는 입장에서 그냥 솔직히 알고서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건 이 핸드폰이 지금 사진을 찍었더니 사진이 안 들어가요. 알고 보니까 우리 자식한테 보니까 용량이 이거는 없대요. 이렇게 해서 공짜로 하고 하면 뭐합니까? 나는 지금 사진 안 찍는데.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아니 이렇게 싸고 하는데 뭐 그런 기능 다 있으면 와, 결국은 한 2년 있으니까 문 닫더라고. 사람들 너무 많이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진실하지 않으면은. 근데 근데 무슨 얘기를 하다고 했지? 사람이 이 정인이라고 하는 거는 조건이 없어. 엄마에서 조건이 없는 것 뿐이야. 진짜 엄마만 조건이 없다고 봐. 우리가 이렇게 입장에서. 남은 다 조건이 있어. 이익이 창출되지 않으면은 잘 안 돼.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거를 엄마의 성격으로 해서 우리가 사주에 정인이 있다면은 이러한 나에게 조건 없는 어머니의 아주 헌신적인 이런 사랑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편인이 있다면은 엄마가 조건이 좀 있는 환경에 뭔가 조건이 좀 달려있는 이런 거지. 그래 옛날에는 자는 양모 계모는 뭐야? 낳지 않더라도 키우고 젖을 먹여서 키워야 되는 거고, 키웠어도 만약에 엄마가 없어서 밥을 못하면 힘들으면은 아이들한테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는 어머니도 있고 이렇게 또 있잖아요. 그러면은 난 엄마, 친엄마, 어릴 때부터 친난 사람의 정이 크냐, 어릴 때 이 핏덩어리 키워준 엄마의 이 계모가 경이 크냐, 이거를 따지는데, 참 어려운 얘기예요. 어려운 얘기인데, 예, 제가 인생보다도 인생에 살면서 여러분들 마찬가지 입장에서도 이런 말은 있더라고요. 검은 지슴은 이렇게 뭐 걷어들이지 말라고. 근데 어떻든 이 자식들의 이 피가 이 난 엄마에 대해서 안 봤어도 이 어릴 때 이 피덩에서부터 키운 이 만약에 대학교까지 가르쳤다, 뭐 고등학교만 가르쳤어도 어마어마한 노력의 조건, 진짜 고생을 낳지 않았어도 고생이라는 걸 엄청 한다고. 이렇게 대학교 나와서 20년을 키운 엄마하고 대학교부터 40년 동안 이렇게 같이 있어서 키운 엄마하고 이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이러한 편인과 정인이 조금 그러한 것이 좀 구분돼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계모하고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 거지 결코 엄마가 아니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도장의 인성이 우리가 심리적으로 우리가 볼 때는 일단은 제일 청이의 도장의 힘, 파워는 굉장히 크죠.
그렇게 해서 인성을 우리가 도장으로도 보고, 요 인성을 우리가 또 다른 쪽으로 보면은 공부라고도 이렇게 보통 일부제요. 이것을 이러한 지금 얘기하는 거를 정확하고 이해를 하지 못하면은 인수격, 편인격 하나 많아요. 그 뜻을 해서 그쪽으로 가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기초를 튼튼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요런 입장에서는 문서, 도장이 찍혔으니까 문서로도 우리가 해석을 한다는 게 인성이라는 것이 사주에 내가 있고 여기에 인성이든 인성이든 어느 자리에서 정인이 됐던 편인이 됐던 인성이라는 것이 이 글자에 들어가 있으면은 육친적으로는 엄마를 의미하고 지금부터 얘기하는 이 사회적이든 심리적인 이러한 것을 알아야 사주통변도 되고 인수격이 정인격과 편인격으로 나눠질 때 어떠한 성향 그룹으로 내가 삶을 살까 좋을까 하는 거를 배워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런 인수격이 이렇게 해서 본다면은 보통 끈기가 상당히 많다고 보고, 또 어떤 스승, 뭐 멘토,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러한 스승과 멘토 인성은 실질적으로 스승님 어머니 못지않은 사람이 스승이에요. 조건이 없이 해주는 것이 원래 스승입니다. 가르치는 입장에서. 그런데 엄마 못지않은 것이 또 있겠죠. 학교 학생도 선생님도 이렇게 예전에 뭐 책 같은 데 보면은 야 안에 뭐 끼지 않고 이렇게 하면은 학생들한테 편파적으로 하고, 옛날 선생님 입장에서는 그렇게 많이 저도 존경하는 거하고 뇌물 주는 거하고는 틀리거든요. 이게 많이 폐해됐죠. 그렇게 하고 이런 것을 우리가 좀 더 확장을 시켜 이렇게 본다면은 뭐 승진, 뭐 합격, 취직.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지금 툭툭툭 나오는 이거 여러분들 통변할 때 이런 거 자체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못 떨어드리면요, 통변 못해요. 인성이, 이 인성 정인이든 편인이든지 운에서 온다든가 내가 여기에 있다든가 이랬을 때 지금 이런 게 핵심이에요. 이러한 것에 인자를 가지고 있고 운에서 들어올 때 도장의 힘에 국가 자격증 같은 거, 특히 자격증.
자격증 같은 거, 공부하는 운, 내 문서의 계합운, 내가 스승, 끈기, 내가 인내력, 이러한 것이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은 인내력과 궁디가 무거워야 돼요. 공부 잘하려고 하면은 책상에 오래 앉아 있는 것도 힘이에요, 힘. 또 이런 것 공부하는 게 이제 스승, 나의 가르치는 멘토, 또 승진이나 합격이나 취직에 이 인성 문서운이 와야 이런 것이 되는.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우리가 알고서 운에서 들어온다든가, 이러한 그 운에서 내 사주에 있다든가, 아니면 또 뭔가 잘못돼 가지고 이렇게 충이나 평이 돼서 뭔가 인생이 깨진다든가 하면은, 이러한 어머니가 깨진다고 한다면은 어머니가 깨지는 건 사요, 사. 병이든지. 그렇게 해석을 어떻게 그거를 잘 잡아내느냐에 따라서 정확하게 균형을 잡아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지금 인성에 대해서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제가 한번 브리핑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인성이 자, 우리가 인성격이니까 당연히 인성으로 하는 거지만은 우리가 앞으로도 십성을 배우려면은 이 인성이 정인이고 편인이고 이 자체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는 사람이 있고 이것이 또 많은 사람이 있고, 인성이 사주에 아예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또 인성이 무지하게 많아요. 막 편인 인성이 막 네다섯 개씩 있어요. 이렇게 됐을 때에 이제는 통변 이런 것도 십성에서 많이들 배웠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일일이 하려면은 너무 십성에 대한 그 일단 격을 조금 소홀히 하기 때문에 그런 자는 좀 생략 좀 내가 해드리고.